아니, 어떻게 홍콩에 살면서 뽀자이판을 한 번도 안 먹어볼 수가 있어?
아, 저는 뽀자이판이라는 말을 형한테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그래?
<laughs>
이거 겨울철에 엄청 별미거든. 이게 약간 돌솥밥에다가 위에 각종 재료 넣고 한번 한 거라서 여름엔 너무 더워.
네. 아, 그냥,
<laughs> 그래서 오늘은 몽콕에 거기 맛있게 한 집이 하나 있거든. 일 년 전에 가봤는데 일 년 만에 나 처음 가보는 거야.
네. 아,
야, 다 왔다 드디어. 아, 메뉴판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메뉴 진짜 많거든? 근데 우리 아까 먹고 싶었던 뽀자이판은 이제 아직 안 된다고 해서.
아.
아니, 우리가 뽀자이판 먹으러 왔는데
약간 학식당 메뉴 먹게 되는.
<laughs> 갑자기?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아.
그러니까요. 좀 뭔가 멀리서 봤을 때부터 맛집 느낌.
맞아, 맞아.
예.
그리고 진짜 찐 로컬 같아 여기.
예. 약간 여기 식탁이 좀 자습실 책상 느낌.
아,
이 칸막이 때문에.
간만에.
<laughs>
근데 이런 데는 진짜 확실히 중국어를 좀 못하거나 광동을 못하면 힘들 수 있어.
네. 네, 그래서 제가 보통 이런 데 잘 못 오거든요.
그치?
네.
접근 자체가 좀 영어, 영어도 없잖아. 영어 메뉴판도 없다 보니까
네, 영어 메뉴판이 없는 식당들이 은근 홍콩에 많더라고요.
많어 많어.
네.
근데 사실 홍콩에는 그런 식당 중에 맛있는 식당이 진짜 많거든.
네, 맞아요.
로컬 사람들만 가는.
저도 약간 로컬 친구들이랑 같이 이런 식당 몇 번 왔을 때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치?
대부분. 네.
같이 올 수는 있지만 혼자 올 수는 없는.
네, 혼자, 혼밥하러는 절대 못 오는.
<laughs> 하여튼 우리가 진짜 운 좋게 지금 웨이팅도 거의 안 하고 왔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다시 웨이팅 하는 것 같다.
아,
굉장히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아까 들어오면서 잠깐 보니까 양이 뭐 이만하더라고.
네. 아, 그래요?
그래도 이만한데 잘 못 봤지?
네.
그래가지고 난 지금 우와, 양이 이렇게 많다고? 좀 약간 기대감? 와, 사이즈가 압도적이긴 하다.
그러니까 <laughs> 닭, 닭고기 사이즈가
대박인데? 소세지 하나. 첫인상은 어때?
좀 거대한데요. <laughs> 이거 다 먹으면 잠 올 것 같아요.
와, 내 것도 크기가 이게 장난이 아니네. 압도적인 사이즈다 진짜.
음,
음, 와, 여기 장난 아니구나.
음,
아까 처음에 학식이랑 비슷하다고 했잖아.
네.
그 말 취소될 것 같은데?
퀄리티가 다르긴 <laughs> 뭔가 되게 간단한 요리인데 맛있네요, 그냥.
어, 그러니까.
주중에 회사 막 점심시간 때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졸려가지고 이거 다 먹으면.
아, 너무 많았어?
음,
사실 구성이 그렇게 뭐 특별하진 않잖아.
네,
우리가 평소에 아는 메뉴들인데 그 하나하나의 재료들도 굉장히 지금 바로 막 구워져가지고 따뜻하고 양도 진짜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많고.
네. <laughs> 그러니까 양이 너무 많아요.
음.
뭔가 딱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와서 이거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어어어. 어, 그러다 그러다. 단백질 포탄으로 약간
네. 근데 이게 원래 홍콩에 있는 거예요? 이게 홍콩에서 온 그냥 파, 예.
이거 그냥 그 파기름에다가 어 파기름이야, 파기름. 여러 중국 요리들에 많이 쓰는 것 같아. 근데 홍콩 요리에도 굉장히 많이 자주 보이는 거잖아.
음, 네.
그게 딱 좋은 게 내가 보기에는 약간 느끼할 수 있는데 이게 딱 잡아주는 것 같아.
음, 맞아요. 뭔가 학식당에 있는 차슈판 한 업그레이드 한 세 번 한 느낌?
음,
<laughs> 네, 맞아요.
간장이 맛있는 것 같아. 간장이 진짜 살짝 달달한 맛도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짜지도 않고 홍콩 간장들이 맛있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혼자 간장 계란밥 많이 해 먹거든요. <laughs> 그 계란 맛은 어때요?
음, 와, 계란 진짜 부드러워. 한번 먹어볼래? 약간 과장해서 일식 계란 맛이야.
아, 네. 아, 진짜요?
약간 과장해서.
약간 오므라이스처럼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죠?
다 익힌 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부드러워. 어때?
음, 음.
맞지?
간장 소스랑 은근 잘 어울리는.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너가 간장 계란밥 전문가니까.
음. 친구들 사이에서 유명하거든요, 저. 간장 계란밥만 해먹기로.
근데 지금 야, 반밖에 안 먹었는데 배불러지고 하는 거였어.
여긴 진짜 배고플 때만 해요. 로컬 식당들이 좀 가성비가 대체적으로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로컬 식당들이 값도 싸고 양도 훨씬 많고, 근데 거기다가 맛있는 집들도 많으니까 사실은.
음. 광동어를 배워야 할 이유가 네, 좀 조금 생겼어요.
생겼어? 아, 양 좀 많은데 와서 먹을 때마다 느끼는 게 이 식당은 그 양을 이렇게 많이 주는데 다른 식당은 이만큼 안 주잖아. 누가 맞는 거지? 여기 분명히 남는 게 있을 텐데.
아,
그런 생각 안 해봤어? 약간 경제적인 논리로 다른 식당 좀 뭐지?
아, 양 많이 안 주는 식당은 딱 한번 가고 안 주는, 잘 많이 안 주는 것 같으면 다시 안 가요.
<laughs> 음, 너한테 양이 좀 중요한 요소구나. 이 집은 어떤 거야, 양?
이 집은 백 점이죠. <laughs>
양 중요하지. 밥 먹었는데 배고프면 기분 안 좋잖아. 돈 내고 밥 먹었는데.
네, 맞아요. 많이 먹었는데 가격이 많이 나와도 기분이 안 좋아요.
아, 그치, 그치.
네,
가장 기분 좋은 거는 어, 분명히 내가 냈는데 그만큼보다 양이 많아서 풍족하게 먹었을 때.
네, 맞아요.
그때 그냥 가장 기분 좋은 거 같아.
사람이 많을 만하네요.
나 이런 종류 많이 먹어봤거든?
아, 예.
여기가 제일 양 많은 것 같아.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아, 아, 진짜요?
어, 이렇게까지 안 줘, 양을.
퀄리티는 어떤,
솔직히 퀄리티 나쁘지 않은데?
네, 저는
어. 상해 아니야, 이 정도면?
예, 깔끔하게 먹기가 힘든 음식이네요.
그렇지.
네,
아무래도 이게 섞이면 좀 비주얼은 그렇긴 해. 근데 그런 맛으로 먹는 거 아니겠어? 이거는 사실?
그죠.
비벼가지고. 배는 차?
네, 진짜 차죠. 이게 제가 음식 먹을 때 특징이 와, 진짜 양 많다 이러면서 다 먹어요. 살짝 낮잠 때리고 싶어요. <laughs> 예,
밥 먹고 딱 잠이 오는 식당이었어. 지금 우리가 백이십구 불이 나왔으니까 음료수 두 개 포함해서 한 사람당 한 육십오 불 정도 됐거든?
예, 예, 네,
그 양의 그 가격, 맛 생각해보면 진짜 엄청난 것 같아, 사실은.
네. 자, 가성비로서는 예, 최근에 간 데 중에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최고. 진짜. 그럼 우리가 다음번에도 더 맛있는 식당을 찾아서 우리의 식도락 여행을 계속해보도록 하자.
네, 네. 전.
쫄긴!